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2025년 12월 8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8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삼성전자 1% 상승으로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주 목요일날 위클리 만기였죠. 그 이후 금요일날부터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와 주면서 오늘도 로봇섹터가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SK하이닉스는 무려 5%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 코스피 지수 1.34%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5거래일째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역사적 신고가까지 얼마 남지가 않은 이 시점에서 지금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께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이번 이 상승 흐름 계속해서 이어가 줄 수 있는지 아마 이 부분이 가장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삼성전자의 이번 주 향후 주가 전망과 그리고 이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이번 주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까지 제가 오늘 완벽하게 분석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이 정말로 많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댓글창도 열어드렸어요. 자, 댓글에다가는요, 우리 삼성전자 역사적 신고가 다시 한번 만들어 가보자는 의미에서 요 신고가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신고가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좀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요. 오늘 아래 꼬리가 달렸어요. 장 시작하자마자 밀렸다가 바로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오늘 양봉으로 종가 마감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었죠. 지금 요 구간에서 요 11선도 21선을 뚫어주면서 이평선이 정배열이 된 거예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도 지금 요 11선이 21선을 뚫어줄 때, 자, 이때가 골든크로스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이평선까지 정배열로 바뀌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거래 대금을 보시면은 오늘 에코프로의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삼성전자가 약간의 힘을 못 받은 것 뿐이고요. 에코프로가 이렇게 올랐던 이유가 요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죠. 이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에코프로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에코프로를 이 코스닥 시총 1위를 올리기 위해서 매수세가 강력히 들어와 준 거예요. 오늘 21%까지 상승이 나왔었죠.
자, 이렇게 에코프로로 수급이 좀 몰리다 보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에 비해서는 힘을 받지 못한 것 뿐이에요. 자, 그리고 이번 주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요, 바로 이 외국인들의 수급 분석이에요. 지난주 목요일 날 위클리 만기 이후에 금요일 날부터 이 외국인들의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오늘도 보시면 외국인들, 자, 코스피, 코스닥 현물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죠. 자, 근데 이 선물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바로 이 옵션이에요. 옵션. 자, 이 콜옵션은 롱베팅이죠. 지수가 올라간다에 베팅을 했다라는 건데, 지난주 금요일 날까지는 이 콜옵션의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자, 근데 오늘 대량의 매수세가 돌아주면서 총 누적 물량이 대폭 감소가 됐죠. 그리고 반대로 풋옵션, 숏베팅이죠. 지수가 하락을 한다에 베팅을 했다라는 건데 이 풋옵션 물량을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총 누적 물량이 점점 감소가 되고 있죠. 자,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 자, 이번 주 이 외국인들의 포지션은 기존 숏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롱 포지션으로 변동이 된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 12월 11일 날이 무슨 날이죠? 선물과 옵션의 동시 만기일입니다. 동시 만기일 날. 보통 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날에는 지수의 변동성이 좀 발생이 되는 날인데요. 지금 이 외국인들의 수급 흐름을 봤을 때는 옵션 시장에서는 일단은 롱베팅이 맞아요. 근데 선물을 아직까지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12월 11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 날까지는 지수가 큰 폭의 상승이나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 대신에 옆으로 횡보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삼성전자 주가도 옆으로 횡보를 이어간다. 이럴 때 뭐 하시면 안 돼요? 지루하다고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12월 달에는요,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요. 우선 첫 번째가 12월에 FOMC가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기저가 된 사실이다. 맞습니까? 지금 현재 약 86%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 요거 한국 시간으로는요, 10일 날입니다. 10일 날 새벽 한 4시 전후로 해서 발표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은 10일 날 주가 어떻게 될까요? 금리 인하가 된다? 불장입니다. 불장. 자, 금리가 인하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시장의 유동성 자금이 풀린다는 거예요. 즉 돈이 풀린다. 돈은 뭐예요? 매수세죠. 매수세. 시장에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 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미증시에서 자, 이 시장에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자, 뭐 AI 인프라 관련주, 엔비디아나 AMD나 뭐 알파벳이나 이런 종목들의 주가가 올라간다? 다음날 직행입니다. 국장도 똑같이 영향을 받으면서 불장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 선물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오기보다는 매수세로 전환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지수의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댓글에는 제가 아까 뭐라고 남겨달라 말씀드렸죠? 자, 삼성전자 역사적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는 의미에서 요 신고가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세요. 정말 엄청난 이벤트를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또 국내에는 또 뭐가 있죠? 국민 성장펀드. 자, 요거 패시브 자금이 무려 150조가 투입이 됩니다. 당연히 코스피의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위해서는 어디 올려줘야 돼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자, 150조 원 규모의 패시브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다. 요것도 매수세입니다. 매수세. 그쵸? 거기다 연기금. 연기금도 약 30조 원 규모. 추가로 매수세가 더 유입될 수가 있기 때문에 12월 달에는요, 산타랠리입니다. 산타랠리. 산타랠리가 나오면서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이거는 좀 다른 나라 얘기긴 한데요. 자, 오늘 요란 이슈가 나왔어요. 대만 전력 공급 우려 커지자 테슬라 파워휠 주문이 3배가 폭증이 됐다. 지금 이 대만은 TSMC를 봐야 될 건데 파운드리잖아요. 파운드리. 삼성전자의 아픈 손가락이죠. 지금 현재 적자폭을 줄여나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적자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올해부터 삼성전자가 이 파운드리를 살리기 위해서 일단은 테슬라의 자, 대량의 이 파운드리 반도체 칩 수주를 시작으로 해서 가격 경쟁력까지 30%를 낮췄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서 TSMC가 이 전력난으로 인해서 생산이 줄어든다. 그러면은 TSMC로 몰렸던 이 시장의 주문량이 어디로 몰릴 수 있다? 삼성전자로. 적자폭을 대폭 줄여나갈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흑자로 전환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나 지금 중국과 일본의 상황이 어때요? 자, 전쟁 나기 직전이에요. 전쟁 나기 직전. 중국에 있는 전투기가 일본의 전투기를 라군을 걸었어요. 미사일로 조준했다는 거죠. 자, 이거는 말 그대로 도발입니다. 도발. 전쟁을 하기 바로 직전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전쟁이 나면은 일본은 대만을 지켜주겠다. 자, 이 발언 때문에, 신임 총리의 이 발언 때문에 지금 중국과 일본의 관계가 굉장히 안 좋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히려 중국이 대만을 때릴 가능성도 더 높아진다는 거겠죠. 그럼 시장에서 이 빅테크 기업들이 이런 거 모를까요? 알 수 있겠죠. 자, 파운드리 주문처를 TSMC에서 삼성전자 쪽으로 돌릴 가능성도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이미 제가 10월 달에도 자, 이런 내용을 올려드렸어요. 자, 중국의 에너지 봉쇄 대비하는 대만이라고 해서 지금 중국이 에너지 봉쇄 정책을 펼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때 당시 우려가 지금이 더 확산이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삼성전자가 이 파운드리 부분에서는 반사이익을 얻을 수가 있네요. 반사이익. 그쵸? 자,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 진짜 거침이 없습니다. 악재가 없어요. 호재만 계속되고 있죠. 자, 최근에 삼성전자 이슈를 보시면은, 자, 오늘도 이렇게 삼성전자 파운드리 부활, 파운드리 반경 나서, 자, 4나노 수율 안정화로 수익이 개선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지금 4나노 공정 수율이 60에서 70% 안정권까지 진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TSMC 요거 말씀드렸었죠. 요게 맞물려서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자, 요거를 살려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장 점유율을 야금야금 뺏을 수가 있다. 맞습니까? 그쵸? 자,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이슈 중에서 바로 이 삼성, 자, 구글의 TPU HBM4 최종 공급 승인이 났죠. 내년 계약이 이미 완료가 됐습니다. D램 쇼티지로 인해서 공급 부족이잖아요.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물량 자체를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물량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공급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은요, 주문을 먼저 받아요. 그 다음에 나중 돼서 물량을 받죠. 근데 이게 기존에는 뭐 일주일 단위, 한 달 단위, 6개월 단위 됐다가 지금은 1년 단위로 아예 통으로 그냥 묶어서 계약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단연 계약을 하게 되면요, 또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단연 계약하면 손해보는 거 아니냐. D램 가격 올라가면은 처음에 계약했던 이 가격대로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아마 요거는 조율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D램 가격이 시장에서 예측하는 게 일단 2026년도 내내 계속해서 올라갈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 멀리 봤을 때는 2028년도까지 쇼티지가 지속이 될 걸로 전망이 되다 보니까 D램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2028년도까지. 그럼 이 부분에 대한 옵션을 넣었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겠죠. 얘네는 지금 물량만 확보하면 돼요. 물량만. 가격이 비싸든 말든 물량만 확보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일단은 1년 동안에 매출이 보장이 되는 거죠. 그쵸? 거기다가 뭐 가격이 올라가면은 올라간 가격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됐을 때 2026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자, 매 분기마다 어닝 서프라이즈, 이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가 연달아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날아가겠죠. 정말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 주가 이제 11만 원대, 이제 11만 원. 이거 고점이에요? 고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15만 전자를 넘어서 20만 전자 못 갈까요? 충분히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이 D램 하나만으로, 이 HBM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20만 원 이상 올라갈 수가 있을 거고요. 아픈 손가락인 이 파운드리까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순간, 자, 이때는 valuation을 더 위로 높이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 이슈는 12월 11일 날 있을 선물과 옵션의 동시 만기일 날, 이때까지는 주가가 큰 변동성은 없을 겁니다. 크게 올라가거나 크게 내려가지는 않을 거고 오히려 옆으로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럴 때 뭐 하시면 된다? 지루해 하시면 안 된다. 여기만 뚫어주면 요 위에는 뭐가 없어요. 매물대가 전혀 없는 자리예요. 자, 주가를 사실 주포는 외국인들이죠. 자, 외국인들이 주가를 마음 놓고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반도체 업황을 봤을 때 언제까지? 2026년도 내내, 멀리 봤을 때는 2028년도 내내 이 디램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걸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상방에다 베팅을 안 할까요? 상방에다 베팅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옵션 만기 날 이후에 외국인들 포지션 어떻게 바뀌었죠? 자, 롱 포지션으로 바뀌었잖아요. 풋옵션을 매도로 하고 롱 포지션을 매수를 하고 있죠. 현물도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또 이렇게 쓸어 담는 이 현물이 또 어떤 용도냐? 이 대차잔고를 보시면은 최근에 주가 올라오니까 대차잔고 급증하죠. 이 대차란 게 뭐냐면요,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 즉 공매도 물량이라는 뜻이잖아요. 공매도 세력은요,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손실을 봅니다. 손실을. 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공매도를 치면서 주가를 누르려고 했는데 매수세가 워낙 강하잖아요. 누르려고 해도 못 누른다는 거죠. 결국엔 최근에 자, 1000만 주에 상환이 진행이 됐어요. 상환이. 언제? 요때. 얘네가 이 구간에서 이렇게 1000만 주 이상의 물량을 상환을 한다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니까 더 올라가기 전에 미리 갚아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대량의 상환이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이 강력한 매수세는 뭐겠어요? 이 공매도 물량을 상환하기 위해서 현물을 담는 거죠. 자, 공매도, 매도잖아요. 숏이잖아요. 숏. 숏인데 이거를 현물을 사서 커버를 해준다. 이걸 뭐라 그래요? 숏커버. 숏커버 물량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거라고요. 숏커버 물량. 이미 지금 숏커버가 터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남아있어요? 대차잔고가 1억 1190만 주. 자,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어마어마한 물량. 자, 그리고 예전과 다르게요. 이 공매도가 예전에는 상한의 제한이 없었잖아요. 기간이. 근데 지금은 공매도가 중단이 된 이후에 지금은 3개월이라는 상한 기간이 정해졌죠. 3개월 안에는 이 공매도 물량을 갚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12월이죠. 자, 9월 달에 공매도 친 이 물량에 대한 상한이 이제부터 진행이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잖아요. 얘네는 손실폭이 더 커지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이 숏 커버가 아니고 숏 스퀴즈라 얘기합니다. 스퀴즈. 손실을 보면서 공매도 물량을 상환을 한다. 자, 숏 스퀴즈까지도 대량으로 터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12월 달에 일단 금리 인하 기대감, 자, 요거 주가에 반영이 될 거고요. 자, 일단 한국 시간으로는 언제라고요? 10일 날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4시 전후로 해서 발표가 날 가능성이 이제 높아요. 그러면은 이때 금리 인하 된다. 그럼 10일 날부터 불장입니다. 불장. 불장이고 이 선물에 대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거를 해체시킬 거예요. 그리고 콜옵션 물량을 또 쓸어담겠죠. 지수 상방에다 베팅을 해야겠죠. 그럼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뭘 사야 돼요? 현물을 사야죠. 현물을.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매수세가 강력하게 돌아줄 수 있다. 맞습니까? 그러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댓글에다가는요, 자, 이제 역사적 신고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 신고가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세요. 자, 이거 말고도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최근에 삼성전자, 자, 엔비디아, 자, 요거 아니고, 자, 요거 보시면요, 삼성전자 HBM4 내부 퀄 테스트 통과, 엔비디아의 납품 임박, 이 기사가 올랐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 삼성전자 내부적으로 퀄 테스트를 진행을 한 건데 엔비디아에서 퀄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보다도 더 깐깐하게, 더 어렵게 퀄 테스트를 진행을 한 거고, 이게 통과가 된 거예요. 이게. 특히나 이 HBM4는요, 1C 공정입니다. 1C 공정. 6세대 공정이에요. 6세대 공정. 기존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1B 공정이죠. 5세대 공정이란 말이에요. 전력 효율이 이게 훨씬 더 좋고요. 성능도, 속도도 이게 훨씬 더 빠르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엔비디아 CEO예요. AMD CEO예요. 구글 CEO예요. 어디 거 납품을 받고 싶어요? 당연히 6세대 공정에 이 HBM4를 공급을 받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공급 비율이 올라간다고요. 공급 비율이. 그럼 이때부터는 역전은 역전. SK랑 엔비디아 독주가 무너진다. 오히려 삼성전자는요, 엔비디아, AMD, 구글, 여기는 브로드컴이 되겠죠. 공급처의 다변화. 그리고 공급량도 훨씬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12월 11일 날까지 주가가 횡보하는 흐름 나오다가 10일 날에 이 금리 인하 발표가 나오는 순간 이때부터 다시 상방 흐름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아무리 큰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저점을 이렇게 올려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삼성전자도 최근에 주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왔어요? 자, 6월 때부터 올라올 때 올라왔다가 조정받고 올라왔다가 조정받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왔죠. 그럼 우리는 이러한 구간에서는 중간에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러한 조정 구간도 버텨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조정 구간에 이때 분할 매도했던 현금 있잖아요. 이 현금으로 다른 단기적인 종목에 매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감으로써 CD를 좀 더 늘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고 주가 조정 나오잖아요. 밑에서 물량을 다시 담는 거죠. 이 조정 구간에 또 다른 단기적인 종목에 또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보면서 CD를 더 늘려가시면은 주가가 다시 반등을 했을 때 더 큰 수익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매매하시는 주주님들 보시면은 100단위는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 1000단위나 억 단위, 뭐 10억 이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최근에 고점 대비했을 때 저점까지 얼마나 빠졌죠? 15%의 하락이 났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1억을 매수를 했는데 15% 하락이 나와요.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못 버틴단 말이에요. 보세요. 최근에도 개인들 투매 물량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매도 물량을 던지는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하락 구간을 못 버텨서 중간에 손절하고 나가는 물량이 계속 쏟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고요? 자, 우리 이러한 파동을 이용해 나가면서 분할 매도 타점을 잡고 중간중간에 수익을 챙겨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빠지면은 여러분들 신용 많이 쓰시잖아요. 신용 1대1로 쓰시는 분들 계세요? 없겠죠. 밀리면은 담고 또 담고. 보통 신용 두세 배 쓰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1억 원인데 주가가 밀려서 3억 원까지 풀로 땡겼다 가정할게요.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10%의 하락이 났다 가정할게요. 그러면은 3억 원에 10%면은 마이너스 3천이죠. 근데 내 원계좌는 1억이기 때문에요. 마이너스 10% 하락이 아니라 마이너스 30% 이렇게 찍힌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부터는 증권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담보를 채우세요. 이러면서 담보가 부족해지면 담보 못 채우면 어떻게 돼요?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증권사에서 자동으로 손절을 시켜요. 뭐라 그래요 이거를? 반대매매. 자, 이러한 구간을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는 뭐 하자고요? 수익을 챙겨가고 또 이러한 조정 구간에 또 다른 종목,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매매하면서 시드머니를 좀 더 늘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자, 최근에도 삼성전자 보시면요. 최근에 언제예요? 자, 보시면은 11월 14일이에요. 자, 이때 매수가 얼마예요? 51,000원입니다. 51,000원. 이때 11월 14일 날부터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했고요. 한동안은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했었죠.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서는 분할 매도, 밀리면은 다시 추가 매수, 다시 분할 매도, 밀리면은 다시 분할 매도. 자, 이렇게 하면서 수익도 계속 만들어 갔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반대로 매도라고 치면요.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 매도 타점이 잡혀 있죠. 최근에는 11월 3일 날. 자, 요 11월 3일 날짜 보시면요. 11월 3일이면은 요 날입니다. 요 날. 물론 다음날에 조금 더 상승이 나와주긴 했었어요. 자, 요거 사진 보시면 요거는 MTS 화면이에요. 점심 식사로 나가는 도중에 자, 전고점 자리 이제 막 돌파를 시도하고 있었죠. 이때 당시 주가가 11만 700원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때 제가 현재가 부근에서 11만 700원 부근에서 절반 비중 분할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이 이후에 다음날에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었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15% 이상의 하락이 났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다시 주가가 반등해서 올라왔을 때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 타점 잡기가 많이 어렵다고 하신다면은 요 구독자 대응방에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돼요. 자, 제가 요 상단에 제 직통번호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010-4234번에 6682번이에요. 010-4234번에 6682번으로 삼성 이렇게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대행방 입장할 수 있는 입장 링크 문자 발송으로 도움을 드릴 거고요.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삼성에다가 요 뒤에 숫자 1번, 요 숫자 1번을 붙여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요러한 매수매도 타점들만 문자 발송으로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010-4234번에 6682번입니다. 삼성 또는 삼성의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채널은 공적 채널입니다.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거, 요 부분 꼭 명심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100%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구독자 무료 대응방이에요. 자, 100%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삼성 또는 삼성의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서 요 영상 하단에 있는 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 번호 외우시기 힘드신 분들 계실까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어요. 요거 뭐 이상한 스팸이나 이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요 링크 뒤에 있는 숫자를 보세요. 요 위에 있는 제 직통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스마트폰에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귀찮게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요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은 문자 메시지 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지면서 제 번호까지 자동으로 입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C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제가 스마트폰 전용으로 직접 만든 거예요. 요 하단에 문의라고 적혀 있죠. 요 옆에다가 삼성 두 글자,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 나는 문자로 타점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에다가 요 뒤에 숫자 1번 이렇게만 입력하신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전송 버튼 보이시죠? 자, 이 전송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은 간편하게 입장 요청, 문자 요청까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010-4234번에 6682번으로 삼성 또는 삼성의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아직까지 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셨다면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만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자동으로 알람이 뜹니다. 알람이. 이 구독을 안 눌러 놓으시면은 제가 영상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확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올리는 시간대가 뭐 오전 시간대, 오후 시간대, 지금처럼 저녁 시간대, 아니면은 새벽 시간에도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냥 제 영상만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완료했을 때 김프로님의 영상이 업로드가 됐습니다. 이렇게 알람이 뜹니다. 그럼 이때 들어오셔서 시청하시면은 좀 더 빠른 대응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좋아요 버튼, 요 위에 있는 따봉 버튼 있죠? 자, 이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서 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많이 해주시면요, 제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만큼 많이 잡히면서 추천 영상이 더 올라갑니다. 삼성전자라고 검색을 했을 때 제 영상이 첫 번째 바로 뜬다는 거예요. 그럼 좀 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께서 흔들 때마다 옆에서 꽉 붙잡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할 수 있게끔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는요, 자, 이번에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만들어 가보자는 의미에서 요 신고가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세요. 자, 제가 요 영상은 어제 날짜에 올려드렸던 건데 벌써 7,300분 이상 되시는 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셨고요. 좋아요도 473개 많은 분들께서 눌러주셨어요. 자, 그리고 댓글 보시면은 제가 어제는 돈벼락 맞아보자, 돈벼락, 돈벼락, 돈벼락을 요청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돈벼락보다는요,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는 의미입니다. 요 신고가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요 신고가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시고요. 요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도 삼성전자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12월 달에 있을 이 이벤트들 굉장히 많습니다. 금리 인하부터 시작을 해서 국민성장펀드의 150조 원 규모의 패시브 자금 유입, 거기에다가 연기금에서도 30조 원 이상의 추가 매수세가 들어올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일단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지수의 상승이 나올 거고, 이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뭘 올려줘야 된다? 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주가를 끌어올려줘야만 지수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거기에다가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이 자사주 소각 이슈. 자, 이거 12월 달 내로 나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자사주 매입이 9월 말로 끝났잖아요. 이때 자사주 매입을 할 때 뭐라 얘기하죠? 자사주 매입이 끝나면은 3개월 내로 소각을 하겠다. 최소 3조 원 이상입니다. 3조 원 이상. 9월 달이니까 10월 달, 11월 달, 12월 달. 이제 딱 3개월째죠. 3개월 내로 소각이기 때문에 12월 중에 이 자사주 소각 이슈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삼성전자 주식 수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요. 엄청난 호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 12월 달부터 이 4분기 실적 발표 기대감, 주가는 선반영입니다. 선반영. 기대감 선반영이기 때문에 발표는 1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지만 12월 달부터 이 4분기 실적 발표 기대감이 주가의 선반영을 받으면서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 예상이 되고 있죠. 최근에 이 키움증권에서도 자, 4분기 실적에 대한 예상치가 나왔어요. 이미 4분기 실적이 매출액이 90.6조 원, 영업이익이 18.4조 원이래요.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고 2026년도 1분기는 더 증가합니다. 9조 가까이 증가가 될 예정이고 영업이익은요, 약 4조 원 가까이 추가로 상승이 될 예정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2026년도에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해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죠? 자, 이거 주가에 다 선반영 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실적 발표 기대감이 주가의 선반영을 받으면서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거기다가 이 대차잔고, 자, 이거 숏커버 물량, 이제부터 이 외국인들 물량을 담아야 됩니다. 현물을 담아서 이 공매도 물량에 대한 커버 물량, 숏 커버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이 공매도 상한 물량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주가가 이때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한다, 아니면 조금의 하락이 나온다. 자, 이럴 때 우리 뭐 하지 말자고요? 투매 물량을 던져서는 안 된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러한 내용들도 이 구독자 대응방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 타점 잡기가 많이 어렵다, 정보도 많이 부족하다 하신다면은 이 구독자 대응방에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대응을 해 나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전화번호 010-4234번에 6682번입니다. 삼성 두 글자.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 문자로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에다가 요 뒤에 숫자 1번, 요 숫자 1번을 붙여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따로 체크를 했다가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삼성 또는 삼성의 숫자 1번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많이 됐다, 이제 안심이 된다 하신다면은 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특히나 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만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자동으로 알람이 뜨면서 실시간 확인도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